조심해! 조심하라고! 오늘의 첫 조항에 대해서 설명을.
지렁이 먹고 나오네. 안녕, 뽀식이에요. 모처럼 영종도 낚시를 왔지. 을왕리 쪽에서 구봉 낚시마트를 운영하는 뽀식입니다.
안녕.
안녕.
여기 어디죠?
여기는 인천 영종도 무의도 쪽에 광명항이라고 있어요. 광명항.
광명항.
그래서 오늘은 이 광명항 쪽에서 도전해 볼 거야.
미끼는 산새우 갑니다.
미끼는 산새우.
갑니다. 지금 아예 그 기포? 뭐라고 해 저거?
고기에,
기포기에다가 얼음물까지 넣어서 제대로.
그리고 낚싯대는 일 점 칠오대에 반간똥찌 삼 호에 목줄 십 호에 바늘, 세이코 바늘 십이 호를 썼지요. 수심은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해서 멀리 흘림 낚시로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좋아요. 뽀식씨 내가 기, 생각을 한 게 있는데 우리 앞으로 딱 한 마리만 잡을게요. 앞으로 딱 한 마리만 잡을게요. 콘텐츠는 어때? 한 마리 잡으면 이제 퇴근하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마리 잡고 퇴근할게요 콘텐츠.
자, 그리고 오늘은 뭐든지 농어면 농어, 숭어는 숭어, 한 마리만 잡으면 퇴근할 때 오늘은 꼭 성공을 할 겁니다.
좋아요, 좋아요. 간만에 왔으니까 성공해보자.
한번 지금 실행 옮기도록 던져볼게요.
냉.
이 찌를 세웠기 때문에 물에 뜬다고 뜨는 상황에서 던지면 계속 흘러가.
응.
그럼 내가 여기서 계속 줄을 풀어줄 거야. 입질 올 때까지.
그러면은 이 새우 미끼로 흘림 낚시를 한번 해보는 걸로.
가죠. 자, 캐스팅 할게요.
예. 오.
이게 지금 얼마나 흘러갈지 모르겠네.
흘림 낚시로 계속 넣고 빼고 당기고 멀리하고 이렇게 하는데 제발 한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다. 방금 낚시 하시는 사장님 왔다 가셨는데 이박 삼일 낚시하신대요. 저희가 이제 맨 처음에 두세 시간 낚시하고 집에 가는 거지. 조심해! 조심하라고! 어, 미끄러져.
어우, 너무 빡세네. 막 경사가 심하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물살이 빠지니까 어마어마하게 세. 물살이. 그래서 찌를 던지면 앞으로 다 돌아서 와버리네. 자, 그래서 방법을 찾았지. 방법은 여기 새우를 달아서 외항 쪽이 아니라 내항 쪽에 새우를 한번 던져놓고, 하나는 이제 본격적으로 찌낚시를 해보려고 그래.
응. 음, 오케이, 해보자.
아, 어.
바늘이 너무 작아? 바늘을 더 큰 거를 했었어야 되는데.
최대한 오, 육 번 써야겠어.
큰 거 잡으려면?
잡히는데 나도 계속 해볼게 이걸로.
잡히긴 하네. 오케이. 입질 왔다고? 어, 바로 바로 먹었다. 에라이, 방금 끼웠는데.
아이,
다시. 고수는 항상 한 발치 앞에 있는 것. <laughs> 아빠 이따 우리 쓰레기 좀 줍자.
엉,
저기 쓰레기 너무 많아. 더더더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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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더더!
더, 더, 더.
사라졌어! 다시 올려놔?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게 찌가 동동 떠 있다가 물 안으로 들어가면 입질이 있는 건데. 어, 뭐야, 갑자기? 에라이. 따먹었어.
아니, 생각보니까,
띠로리.
음,
앞지, 방금 거 뭐 같았어?
벌써 보고가 나올 리는 없고, 울어?
어. 울어?
어, 울어가면 보고인데,
조금 했어? 느낌이?
아니, 한번 확 쳐서.
어, 성질이 좀 세네? 들어갔다. 오랜만에 왔는데 요즘 재밌는 얘기 없어?
어, 있지? 오랜만에, 그, 어, 그, 어젠가? 어제.
어.
어제 왔었지. 어떤 손님이, 부부님이야. 부부조사.
어, 어, 어.
부, 부부조가 왔는데, 우리 영종도나 이쪽에는 밑걸림이 많잖아.
맞아요. 다 돌멩이잖아.
어, 밑걸림이 많다 보니까 내가 예전에 한번 처박히 띠울낚시를 알려줬지. 수조통이 있어.
응.
찌 맞추는 수조통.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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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걸로 해서 설명을 해주고 하니까 깜짝 놀라고, 내가 낚시를 자기도 이십, 한 이십 년 해봤어도 이런 방법을 몰랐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또 한 가지 꿀팁을 알려줬지. 동해안이나 남해안 가서 내가 찌낚시를 못할 경우에 거기에 바늘만, 조그만 바늘만 끼고 던지라.
응.
대칭에서 올라오는 고기를 다 잡을 수 있다고 했다고.
오.
그리고 음, 어제 또 전화가 왔다 가서 바로 하고 전화가 왔더라고. 참 조금밖에 안 걸린다. 걸리지 않는다 많이. 아, 밑걸림이 덜하대? 그렇지. 음. 걸렸을 때 툭툭 치니까 어, 복도 빠지, 빠질 경우도 있고 안 빠질 경우도 있지만 그 빠질 거 많다 이거야. 그리고
그래서 이제 뭐라 하는 소리가 뭐라 하는지 알아?
그래.
이제 우리 가게만 온댔죠.
아! <laughs> 재밌는 얘기 해달랬더니 왜 갑자기 미담을 얘기해. 본인 셀프 칭찬을 하네.
그래서 다음번에는 더 좋은 방법 하나를 알려준다 그랬지.
응.
그래서
<laughs> 아까 저쪽에 있던 조사님도 아빠 낚시하는 거 보고 낚시가게 어디냐고 이따가 자기 좀 데려가 달래. 너무 웃겨.
그래? 근데 가신 것 같은데?
갑자기 뭘 잡았다? 보여줘.
잡았다.
<laughs> 잠깐 한눈판 사이에. 일로 와봐. 와서 보여줘. 뭘 잡았죠?
우럭.
미싱.
짠.
십오 센티미터도 안 돼?
십오 센티미터 정도.
십오 센티미터. 잠깐만, 아빠 그럼 오늘의 첫 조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
이쁘지? 지렁이 먹고 나오네.
지렁이. 짜잔.
지를 싹 빨고 들어가는데. 응.
도와주자.
어, 이거 해줄게. 어이구, 얼른 도망가네.
얼른 도망갔어.
어, 성공을 했지. 한 마리는 잡았지.
오늘 새로운 콘텐츠 기획했는데 성공했어. 갑니다.
가요. 갑니다. 힘들어요. 가요.
갑니다.
안녕.
안녕.